소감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뭐 이제 코로나 학번으로서 이제 두 번밖에 못했지만 이제 나가기 전에 4학년 주장으로서 임하는 고연전이기 때문에 의미가 컸고 뭐 책임감도 컸는데 이제 너무 이기고 싶은 마음이 컸고 뭐 제가 오늘 뭐 득점을 좀 많이 하긴 했지만 그것보다 후배들이 너무 잘해줘서 이제 뭐 플레이오프 남았지만 그거 끝나고 이제 후배들에게 뭐 넘겨주고 남겨주고 이제 그 안심 있이 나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오늘 정기전 기존 경기와 느낌이 매우 많이 다를 것 같은데 어땠는지, 그리고 작년 정기전과는 어떤 점이 달랐는지 말씀해 주세요.
솔직히 작년에는 이제 처음 경험하는 거니까 뭐 고학년 3학년이긴 했지만 처음 경험하는 거라 워낙 느낌도 너무 새로웠고 그리고 소리가 너무 커서 당황 아닌 당황도 했었는데 올해는 왠지 모르겠는데 뭐 한 3일? 이틀 전까지 좀 감흥이라고 해야 되나? 뭔가 좀 다가오는 압박감 그런 게 느껴지지 않아서 이게 뭐지 좀 좋게 작용하는 건가 아니면은 내가 너무 무심한 건가라는 그 스스로 고민했었는데 게임 뛰면서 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긴장도 전혀 안 됐고 뛰면서 이제 솔직히 작년보다는 좀 적응도 많이 됐고 소리도 생각보다 좀 적은 것 같아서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올해는 작년보다는 조금 여유 있게 하지 않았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오늘 잘한 점과 반대로 아쉬웠던 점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, 전반전에 좀 자신 있게 좀 기선제압을 하는데 제가 뭐 좀 본의 아니게 좀 기여한 것 같고요. 근데 후반전에 조금 그 전반전에 좋았던 걸 생각하면 이제 상대가 나오는 걸 생각해서 돌파 위주로 했었어야 되는데 너무 좀 외곽슛 위주로 해서 좀 상대에게 추격의 빌미를 제공하지 않나 아쉬운데 그래도 후배들이 리바운드 잡아주고 수비해줘서 고맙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연세대 상대로 특별히 준비한 점이라던가 감독님께서 특별하게 어떻게 지시하신 사항이 있는지 궁금합니다.
근데 뭐 특별하게 더 준비하지 않았고요. 그냥 감독님께서도 그냥 고려대학교 학생이니까 좀 이런 특별한 경기가 있는 거지 대학 리그랑 다를 게 없다. 그냥 그렇게 특별하게 생각하지 말고 긴장을 하지 말라고는 감독님도 말씀 못 하겠는데 최대한 긴장 안 하는 팀이 이길 것 같다고 말씀하셨고 저도 팀원들이나 후배들한테 이런 좀 라이벌전이나 큰 경기에는 좀 더 자신 있게 그리고 더 쫄지 않게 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연세대학교는 작년부터 저희에게 패하고 있기 때문에 그 마음속에 조금 이기지 못하고 있으면은 절대 좀 넘을 수 없다는 그런 불안감이 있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후배들한테 연세대학교보다 열심히 뛰면은 우리가 절대 이기지 못할 수 없다. 그래서 그거 많이 강조했고 전반전에는 그게 잘 돼서 12점 차로 좀 크게 마무리했는데 후반전에 뭐 쥐난 친구들도 있고 좀 체력적이나 집중적, 멘탈적으로 좀 해이해지면서 좀 추격의 빌미 제공했는데 마지막에 다시 팀원들이 다 정신을 다 잡아서 이긴 것 같습니다.
네, 동기인 문정현 선수 없이 정기전을 하게 됐어요. 처음 소식을 들었을 때 어땠는지, 그리고 주장으로서 어떻게 풀어나가려고 했는지 말씀해 주세요.
네, 뭐 사실 정현이랑 같이 그 국가대표 예비 명단에 들었는데 정현이가 이제 선발됐다는 얘기를 듣고 너무 기뻤고 제 일이 아닌데 너무 기뻤고, 근데 하지만 이제 정현이가 가서 잘하고 있는 모습 보는데 이제 고연전을 못 뛰게 될 것 같다는 얘기를 들었을 때 뭐 팀적으로나 근데 제 개인적으로 너무 아쉬웠고, 정현이가 뭐 물론 제일 아쉽겠지만 저도 너무너무 아쉬웠고, 근데 어떻게 보면은 정현이가 제일 아쉬우니까 팀원들한테 제가 얘기했는데 정현이나 재현이나 주영이나 다 그런 아쉬운 마음들을 우리 뛰는 선수들이 더 한 발 더 뛰면서 메꿔주면은 그 선수들의 아쉬움을 조금이나마 풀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열심히 뛰자고 얘기했고, 제가 3쿼터에 좀 쥐가 났었는데 작년에는 이제 지나면서 좀 빠졌었는데 올해는 빠지지 않고 끝까지 뛰었던 게 아마 뭐 정현이가 일본에서 응원해줘서 끝까지 뛸 수 있지 않았나 생각합니다.
평소 되게 화끈하고 열정적인 이제 플레이 스타일을 선보였는데 오늘은 약간 돌파보다는 외곽 경기 조율에 힘쓰신 것 같은데 이유가 있다면?
일단 뭐 고연전이라는 경기 자체가 워낙 특수하기 때문에 수비를 하기가 정말 쉽지 않아요. Talking이나 커뮤니케이션이 안 되기 때문에. 그래서 스크린 한번 걸리면은 외곽에서 찬스가 너무 많이 나서 그냥 자신 있게 던졌고, 그게 전반전에 좀 유효하게 먹혔는데, 그래도 어떻게 보면은 이제 뭐 주영이도 빠졌고 정현이도 빠졌고 인사이드에서 저희가 높이가 좀 낮아졌기 때문에 외곽에서 승부하고 싶었고, 그래서 좀 더 외곽을 좀 집요하게 공략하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.
네. 그럼 오늘 본인이 생각하는 오늘 경기 최고의 하이라이트는 뭐가 있을까요?
유현이의 그 4쿼터 때 1점 차 때 이제 and one 넣고 그리고 마지막에 코너에서 넣어준 게 정말 1학년인데 너무 대견하고, 제가 1학년 때 생각하면은 정말 상상도 하기 힘들고 또 어떻게 보면은 이런 큰 무대에서 그런 걸 해냈다는 게 너무 대견하고 또 앞으로의 성장이 기대되고, 근데 하지만 좀 조언하고 싶은 거는 이렇게 1학년 때 너무 잘하면은 사람들의 기대도 커지고 좀 스스로도 좀 내가 이렇게 해야 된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기 때문에 좀 2학년 때 슬럼프 아닌 슬럼프가 올 수 있는데 그냥 그거보다 더 잘하지 않고 그것만 해도 충분히 잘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도 슬럼프 없이 지금처럼 쭉 잘해줬으면 좋겠습니다.
네, 마지막으로 오늘 정말 많은 학우분들이 응원을 오셨어요. 학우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네, 단상 위에서도 말했지만 저희가 뭐 올해나 작년에 연세대학교보다 농구를 잘하긴 해서 1점 정도 이겼다고 생각하고 나머지 점차는 다 이제 관중석에서 응원해주신 학우분들, 선배님들, 팬분들이 열심히 응원해줬기 때문에, 그리고 여기 밑에 SPORTS KU, 네, 그리고 무엇보다 응원단 친구들이 정말 너무 고맙고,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저희가 1점 이상으로 이기지 않았나 생각하고 이런 좋은 전통은 앞으로도 쭉 이어나갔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수고 많으셨어요.
네, 감사합니다.